안녕하십니까. 대한한돈협회 조직관리팀 정재은 팀장입니다. 한돈협회 월례브리핑 사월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월례브리핑은 한돈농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한돈산업의 최근 현황과 주요 이슈를 효과적으로 전달드리고자 제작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한돈협회 유튜브 채널에 게재되는 영상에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먼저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구제역 질병 발생 현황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지난 삼월 십육일 양주시 소재 농가에서 발생하였습니다. 최근 육 개월 동안 접경지역 농장에서 지속적으로 발생 중이며 경기 양주시에서만 네 차례 연속 발생되었습니다. 양주시 전역 및 농가 반경 십 킬로미터 내 야생 멧돼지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 이력은 없습니다. 양주 지역은 지난 십이월, 일월 세 차례 발생 이후 네 번째 발생하여 양주 지역 내 에이에스에프 오염이 지속되는 순환이 의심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과 달리 방역대 십 킬로미터 내 모든 양돈 농가가 밀집해 있으며 기존 발생 농장과도 인접해 있고 멧돼지도 지속적으로 발견되고 있습니다. 특히 발생 농장 텃밭 인근에서 멧돼지 발자국이 확인된 만큼 농가분들은 차단 방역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전남도 구제역 발생 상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월 십삼일 국내에서 약 일 년 십 개월 만에 전남 영암군 한우농장에서 구제역이 발생하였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기준 총 열네 건의 구제역이 한우농장에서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삼월 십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긴급 백신 접종이 실시되었습니다. 발생 원인은 이십일 년 몽골 바이러스와 가장 유사하여 해외 유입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양성시료 유전자 분석 결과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오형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해외에서 구제역 바이러스가 전남 지역에 유입되고 백신 접종이 누락 또는 미흡한 농장에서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최근 잇따른 전남 지역 소농장 구제역 발생에 따라 한돈 농가의 철저한 구제역 백신 접종 및 소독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발생 농장의 경우에 살처분 보상금 감액 등 농가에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 농가에서는 백신 접종과 소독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한돈산업발전 종합대책 국회 수립 토론회 개최 결과입니다. 지난 삼월 육일 어기구 의원 주최로 한돈산업발전 종합대책 수립 국회 토론회가 개최되었습니다. 개최 결과 농해수위 어기구 의원은 대책 수립을 적극 지원하기로 하였고, 농림축산식품부는 협의체 구성을 통한 종합발전 대책 수립을 논의하였습니다. 한돈협회는 생산자 주도 종합발전 대책을 제시하였습니다. 앞으로 협회는 한돈산업발전 종합대책 마련을 위해 협의체 구성 및 운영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대국회 활동으로 관련 법 발의와 간담회 추진 현황입니다. 협회는 작년 팔월부터 현재까지 가축전염병 예방법, 가축분뇨관리법 등 관련 법안 개정 발의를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한돈산업육성법 제정과 바이오가스 촉진법 개정 발의를 요청하였습니다. 또한 바이오가스 촉진법 발의, 사료구매자금 추경 예산 등을 위해 김재섭 의원, 윤준병 의원 등 농해수위원 간담회를 추진하였습니다. 다음은 농촌공간정비사업 지침 일부 개정 내용입니다. 일부 지역에서 정부가 추진 중인 농촌공간정비사업으로 인해 축사가 정비 대상 시설로 지정되어 축사의 철거 이전을 강요받아 농가의 의사와 무관하게 폐업하는 사례가 다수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협회에서는 지난 십이월부터 지속적으로 대응 결과 사업 참여 과정에서 발생 가능한 갈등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사업 지침이 개정되었습니다. 사업 지침 주요 개정 내용은 다음과 같으며, 도협의회와 지부에서는 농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사업이 추진되는 경우 한돈협회 중앙회로 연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지난 이월에 진행된 도별 순회 간담회 결과입니다. 지난 이월 십일부터 제주도를 시작으로 여덟 개도 순회 간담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질병방역, 환경규제, 정책 분야 등 간담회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으며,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및 모바일 한돈앱에 안내되어 있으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삼 차 동물복지종합계획 수립 관련 대응 내용입니다. 정부는 동물복지종합계획을 오 년 주기로 수립 시행 중에 있습니다. 협회는 축산업계 현실을 반영한 제도 개선을 위해 지속적으로 개선을 건의해 오고 있습니다. 대응 결과 추가 규제가 아닌 축산 현장을 고려하여 일반 농장에서도 적용 가능한 수준의 농장동물 표준 가이드라인이 마련 중이며, 일정 기준 이행 농가를 대상으로 인센티브 지원 방안도 검토 중에 있습니다. 협회에서는 향후에도 임신돈 군사공간 제공 의무화 재검토 등 동물복지 종합계획과 관련하여 지속 건의를 해나가겠습니다. 다음은 가축사육 제한 조례 게시판 활용 안내입니다. 최근 일부 지자체에서 과도한 가축사육 제한 조례로 인해 한돈 농가의 재산권이 제약되는 사례가 증가되고 법정 다툼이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이에 협회에서는 백이십이 개 지역의 가축사육 제한 조례 분석 및 주요 판례 등을 분석하여 지자체 가축사육 제한 구역 분석 및 대응자료 책자를 제작하여 배부하였습니다. 아울러 가축사육 제한 조례를 편히 열람하실 수 있도록 협회 홈페이지에 제작해 놓았으니 농가에서는 지역별 조례 상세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한돈협회 준회원 제도 안내입니다.
협회는 한돈산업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유도하여 한돈산업의 건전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준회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돈산업 전후방산업 종사자들과 청년 한돈인, 회원가족 구성원 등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회비 부과 및 교부금 지원 안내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육일 개최된 본회 제오십오 차 정기총회 결과에 따라 지부 운영 규정과 준회원 관리 규정에 의거 이천이십오 년도 회비를 전년과 동일하게 부과합니다. 오월 삼십일일까지 완납 시 교부금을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년 한국국제축산박람회 개최 안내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한돈협회 등 축산생산자 단체가 공동 주최하는 한국국제축산박람회는 올해 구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대구 엑스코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축산기자재, 사료, 동물약품 업체 등 축산 주요 업체들이 전시에 참가하오니 농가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전달해드린 내용은 도협의회와 지부에 배부되는 월례회의 자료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한돈협회 홈페이지 게시판과 모바일 한돈앱에 관련된 파일을 공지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월례 브리핑이 업로드되는 한돈협회 유튜브 채널과 함께 협회와 자조금의 주요 활동 및 한돈 소식이 빠르게 게시되는 모바일 한돈앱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특히 모바일 한돈앱에서 한돈산업 현장 의견 수렴을 위해 한 달에 일, 이 회의 설문조사가 실시되고 있으니 적극적으로 응답에 참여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이상으로 사월 월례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